간지 간지 두근 두근.
이 기분은 뭐야 어떡해요. 아주 nice, 아주 nice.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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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주
Nice! 혼자 하는 게 낫지. 아, 진짜 32살이야. 맞지? 내 거야! 나도 여기 이렇게 사진하고 싶은데. 랭게임 해봐. 근데 랭게임이 뭐야? 멱살 carry 보여줘야 돼. 아, 진짜. 알았어. 내가 여기서 1등 할게요. 미션 받습니다. 미션 언제나 환영이에요. 뭐 거의 실패라고 보면 돼요. 이거 랭킹전 어디서 하는데? Ready 눌러라, ready! 그렇지. 오지고 지리는 carry 보여줄게. 1등에 1000개. 1등이요. 16명 중에? 오케이! 고소득 투자. Ready! Ready? 보여줄게, 내가. 얘는 이렇게 풍선 같은 거 왜 달고 있지? 나는 왜 없지? 이거 내가 갖고 싶었던 애야. 이거 너무 귀여워, costume. 늑대. 아, 이거 확성기 좀 그만 써라. 시끄러워 죽겠네. Go go, 얘들아, ready! 빠른 ready. 진짜 제발. 너 독도는 우리 땅. 너네 둘. 나이아스, 너네 둘 ready 좀 해라, 제발. 그렇지, go! 1등에서 1000개 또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팔로우 신청해도 되나요? 그럼 신청하세요. 나리공주. 보이죠? 여기 나리공주. 시작을 안 하네. 5등도 힘들겠다 이러는데. 나래공주 아니에요. 나리공주예요. 크아 나만 안 들어가지냐는데 대결이 시작이 안 돼요. 씨. 시작을 안 하네. 아. 공주라고 왜 하는 거냐. 근데 이제 공주를 귀엽게 공주님 이런 거. 아, 이거 시작이 안 돼요. 나 미션 받았는데.
게임이 시작이 안 돼요. 대체 왜 이러는 거죠? 트라는 이틀을 기다려야 된다. 와, 진짜 트라도 그럼 진짜 큰일 나요. 알죠? 이거 새벽 4시부터 또 점검 들어간다고. 아, 이게 개나 졌자고. 어제도 크레이지 아케이드에 계속 개 졌자고 난리 났었어. <laughs> 제발. 이러지 마. <laughs> 아! 나리공주 스트레스 받을 뻔했어. Ready! Go! 자, 우리 재밌게 즐겨봅시다. 아, 드디어 시작했어요. 1등 하면 1000개 받기로 했어요. 저 1등 한번 해볼게요. 우리 여러분들 12시 지났어요. 한푼두푼님이 제일 처음 다운피시 thank you. 내가 1등 한번 해볼게. 후후! 지금 이거 두 판째인데 벌써 12시가 지났어요. 보이죠? 이거 내 캠을 좀 작게 해야 돼요. 3, 2, 1. 아! 아! 아, 쉴드! 그렇지! 탕! 봤죠? 하나 죽였어. 나이스! 봤어요, 지금? 뭐야? 나 왜? 왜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여? 뭐야, 뭔데? 자기장?
어디 자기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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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 1000개 왜? 뭔데? 어? 아. 나 한 명 죽였는데. 이거 연습 게임이었어요. 레디. 나리의 도전 스타트! 막 집중한다 진짜. 쟤를 묶는단 말이야? 저 <laughs> 성공했다 해줘야지. One, go! 스타트! 덤벼! 샷! 뭐예요? 왜 안 움직여? 그렇지. 봤죠 지금? 왜 안 움직여? 어? 어? 아! 스탑! 왜 안 움직여? 봤죠? 이번엔 좀 가능성 있어요 지금. 아! 저 새끼가? 죽을라고? 아, 왜 안 움직여? 다행히 자기장은 피했어요. 자, 니네들끼리 싸우면 내가 얻어먹어야지. 지금 6명 생존했어. 와!
아! 탁! 아! 아! 야! 와! 아, 스트레스! 와, 3명 남았는데!